첫 번째, 아몬드. 아몬드 등의 견과류에는 비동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또 심장 건강에 좋은 지방과 마그네슘, 아연 등도 많이 들어있어요. 두 번째, 연어. 연어는 단백질이 풍부해 근육을 형성하는 데 좋습니다. 또 심장과 신경 건강에 좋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데요. 오메가삼는 피부와 모발 건강에도 좋아요. 연어를 대신할 수 있는 것으로는 정어리, 홍합, 청어, 송어, 광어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 녹차. 녹차에는 항산화제가 풍부한 음료인데요. 감미료가 첨가된 음료수 대신에 녹차를 마시면 심장과 혈관 건강에 좋은 플라바놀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어요. 연구에 따르면 녹차를 하루에 다섯 잔 이상 마셨을 때 효과가 극대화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번째, 양배추. 양배추 같은 십자화과 채소에는 항산화제가 풍부하며 꾸준히 섭취했을 때 암 발생을 줄여주는 비타민과 미네랄, 섬유질 등 각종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양배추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브로콜리나 콜리플라워, 케일 등도 좋아요. 다섯 번째, 블루베리. 블루베리에는 항산화제의 일종인 안토시아닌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자연적으로 단맛을 내기 때문에 천연 캔디로 불리는 블루베리는 그냥 먹어도 좋고 요구르트나 샐러드 등에 넣어서 먹어도 영양과 풍미를 더합니다. 다양한 베리류에는 블루베리와 비슷한 효능이 있어요.